내 이름은 이쥬인 시게오. 인간이기를 포기한 범죄자들을 어둠 속에서 호시탐탐 노리는 한 마리의 사마귀 같은 남자다. 현대 사회에는 모두가 지켜야 하는 절대적인 규칙이 존재한다.
이봐! 재활용 쓰레기는 수요일이야! 이래서 젊은 것들은... 죄, 죄송합니다.
그건 바로 국가가 지정한 법이다. 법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 필수 불가결하다.
네가 잘못한 거다.
만약 법을 어기면
살인 혐의로 체포하겠다! 이 쓰레기 같은 놈! 아이, 젠장! 이거다!
죄에 걸맞는 응당한 벌을 받아야 한다. 그러나 법은 인간의 창조물에 불과하며 법을 행사하는 주체 또한 인간이다.
피고가 깊이 반성하는 점을 참작하여 피고에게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한다. 말도 안 돼! <laughs> 아빠가 힘 좀 써줬나 본데?
그렇다 보니 법이 올바르게 작용하지 못할 때도 더러 있다. 하지만 범죄를 당해 눈물을 흘리는 이들이 있는 이상 그걸 묵과할 수는 없는 노릇. 저기요.
뭐야?
범죄자 되시죠? 시력 좀 받아가겠습니다. 제 아무리 인맥과 돈을 이용한다 한들 죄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피해자의 한을 헤아리고 그에 걸맞는 심판을 내리는 것. 바다 깊은 곳으로 가라앉은 피해자의 고통, 너도 어둠 속에서나마 겪게 해주지.
선생님, 바닷물 가져왔습니다.
그것이 고문 소믈리에인 나의 사명이다. 고문 소믈리에를 생업으로 삼다 보니 한을 풀 길 없는 사람들이 날 종종 찾아오곤 한다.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저는
이번 의뢰인은 가히 병적인 수준으로 비쩍 마른 남성이었다. 남성에게선 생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하지만
제 아들을 때려 죽인 놈들이 지옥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이쪽을 응시하는 눈은 어마어마한 증오로 희번떡였고 그 얼굴은 마치 귀신 같았다. 이 년 전 의뢰인은 슬하에 건강한 아들을 두고 있었다.
어이 아들, 또 춤 연습하러 가! 어, 대회가 코앞이거든.
당시 열일곱 살이었던 의뢰인의 아들은 부친의 뒤를 이어 초밥장인을 꿈꾸는 한편 스트릿 댄스에도 열정을 불태우고 있었다. 그는 영업이 끝난 놀이시설 주차장에서 스트릿 댄스를 연습했다.
어? 나 방금 잘했지? 오늘따라 동작이 깔끔한데?
유리로 된 주차장 외벽을 통해 자신이 춤추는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한창 춤에 열중하고 있을 무렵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이 그들 앞에 나타났다.
뭐야? 누군데 당신들?
척 보기에도 깡패 같은 집단이 쇠파이프와 목도 등을 들고 난입한 것이다. 깡패들은 질문에 대답도 하지 않고
한 놈도 놓치지 마. 싹 다 죽여버려. 가자!
가자!
돌연 그들에게 무기를 휘둘렀다. 그들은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도망치려 했다.
아, 얘들아, 도망쳐!
어찌된 영문인지 몰라도 깡패들에게선 명백히 살의가 느껴졌다.
아! 괜찮아?
그런데 친구 중 한 명이 도주 중에 넘어지고 말았다. 그걸 본 의뢰인의 아들은 깡패에게 달려들었고
빨리, 빨리 도망쳐! 이 예송이가 겁대가리 상실했네! 미, 미안하다.
제 몸을 던짐으로써 친구가 도망칠 틈을 벌었다. 하지만 그는 용기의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만 했다.
쓰잘데기 없는 짓 하고 있어! 야, 차 가져와! 이 자식 우리가 데려간다!
그는 깡패들에게 붙잡혔고 다른 곳으로 끌려가고 말았다. 깡패들은 그를 가까운 공터로 끌고 가 사정없이 폭행했다.
이 자식이 우릴 몰라보고! 아!
흉기로 안면을 강타했고 머리를 아스팔트 바닥에 내리찍었다. 두피와 머리카락을 라이터로 태우기도 했으며
아! 제, 제발 그만해! 머리숱 다 날아가게 생겼네. 서림사다, 서림사! 아!
이마를 거듭 담뱃불로 지졌다. 심지어는 벤치로 이를 강제로 뽑기까지 했다.
아! 누가 보면 할아버지인 줄 알겠어.
이 뽑는 행위는 그가 정신을 잃을 때까지 반복되었다. 그리고 깡패들은 그를 병원 주차장에 내다버리고 도주했다.
이게 뭐야? 사람이 죽었다!
동틀 무렵 한 택시 운전사가 널브러진 그를 발견했지만 이미 숨은 끊어진 상태였다. 경찰의 연락을 받은 의뢰인은 아들의 시신을 확인하러 갔다. 하지만
아드님이 맞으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얼굴이 농구공처럼 퉁퉁 부은 끔찍한 몰골을 보고 할 수 있는 말이라곤 고작 그것뿐이었다. 엉성하기 짝이 없는 뒤처리로 경찰의 눈을 피할 수 있을 리 만무했다.
사람을 죽여놓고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 아이씨, 이거 안 나!
사건 관계자는 이 주도 채 지나지 않아 모두 체포되었다. 그리고 재판을 방청 중이던 의뢰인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원래 노렸던 인물과 피해자를 혼동했다는 게 사실인가? 네.
뭐, 뭐라고?
놈들이 피해자를 라이벌 조직의 구성원으로 착각해 잘못 죽였다는 것이다. 판결 결과 미성년자는 소년분류심사원으로 성인은 교도소로 보내졌지만
사람을 착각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의뢰인은 독자적으로 사건을 쫓았다. 가게마저 닫아가며 목숨 걸고 조사한 끝에 의뢰인은 생각지도 못한 진실을 접했다.
대타라니요.
주모자가 자기 부하를 대타로 세워 자수시킨 거야. 본인은 버젓이 길거리를 활보 중이지.
놈들의 대장이 경찰의 수사망에 잡히지 않았다는 사실이었다.
야쿠자를 모방한 조직인 것 같아. 종종 부하를 대타로 세우기도 하는 모양인데.
내 아들을 죽여놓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잘 살고 있다고.
비열하기 짝이 없는 주모자의 행태에 의뢰인은 크게 분노했다. 주모자의 정보를 얻은 의뢰인은 몹시 분노한 상태로 주모자를 찾아가려 했다.
잠깐, 놈에겐 뒷배가 있어. 당신이 덤벼봤자 역으로 당하기만 할걸?
그럼 그냥 두고 보란 말입니까?
그런 놈들 때려잡는 전문가를 아는데 소개해줄까?
음, 소개를 받고 절 찾아오셨군요.
네.
그랬군. 녀석, 제법 기특한걸. 그러자 의뢰인이 바닥에 웅크리더니 머리를 조아렸다.
제발 제 아들의 원한을 풀어주십시오. 사람을 그리 잔인하게 죽여놓고 뻔뻔하게 잘만 살다니요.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 목소리에는 분노와 증오 말고도 크나큰 절망이 담겨 있었다. 의뢰인은 모든 걸 버리고 나를 찾아왔다. 심지어 추억이 깃든 본인의 가게까지도. 알겠습니다. 의뢰 받아들이죠.
감사합니다.
그 한스러운 심정을 헤아리는 게 고문 소믈리에의 책무 아니겠는가. 지극히 이기적인 사유로 무고한 인명을 빼앗고 그 죄에서 벗어나려 한 그 악독한 인성, 인간 쓰레기놈. 니놈의 어리석은 행동이 내 안에 악마를 일깨웠다. 니놈의 시체는 인간의 형태를 유지할 수조차 없을 줄 알아라. 표적의 자세한 사항은 의뢰인이 건네준 자료에 모두 기재돼 있었다. 이게 다 그놈 자료라고? 정보량이 엄청난데.
생업마저 버리고 밤낮으로 조사한 집념의 결과 아니겠어요?
우리는 표적의 신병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야, 너 어느 조직!
나 인간 쓰레기를 처리하는 뒷세계의 청소부다. 라이벌 조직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여자 집을 드나들다니 조심성이 없군. 놈을 고문실로 옮긴 다음 미리 준비해두었던 기구 위에 올려놓았다.
아파!
일어나자마자 칠칠찮게 소리 지르기는. 하긴 저 위에 올라갔으면 소리를 안 지르고는 못 베길 것이다.
예씨, 당장 이거 풀어! 내 뒷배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뒷배? 다이너치 연합회 말인가?
알면 이거 풀어! 아이씨, 가족 싸그리 몰살당하고 싶냐?
루커, 야구 배트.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범죄자 주제에 말이 많군 그래! 어디 보자. 앞니는 깔끔하게 나갔고.
미안하지만 범죄자만 보면 이를 부러뜨리고 싶지 뭔가. 한 가지만 묻지. 네가 죽인 소년에게 미안한 마음은 없나?
에.
대타를 써서 수사망을 피하고 네 손에 목숨을 잃은 소년에게 미안하지 않느냐고 물었다. 내가 묻자 놈은 진땀을 뻘뻘 흘리면서 얼굴을 흉악하게 구겼다.
아, 내가 착각했어. 그건 그냥 사고였다고. 그냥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거지. 안 그래?
기가 막히는군. 그런 식으로 자기 죄를 정당화할 셈인가. 이토록 정신머리가 썩어빠진 놈에게 용서란 필요 없다. 루카와! 시작한다! 준비해!
알겠습니다.
루카와는 내 명령에 따라서 추가 연결된 족쇄를 꺼냈다. 놈의 양발에 족쇄를 채워주자. 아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으리만치 고통스러운 비명을 내질렀다. 이건 중세 유럽에서 개발된 스페인 당나귀라는 고문이다.
감히 군의 규율을 어겨? 아, 죄송해. 아! 아!
일반적인 형벌로도 쓰였고 군대에서 처벌 도구로도 쓰였다. 스페인 당나귀는 아주 고통스러운 형벌이었다. 사타구니는 인체에서도 신경이 밀집된 부위로
저는 못 버티겠습니다. 이제 정신 차렸겠지? 어리석은 놈.
사타구니에서 느껴지는 어마어마한 고통은 이내 온몸으로 퍼져나간다. 뾰족한 가시가 연약한 사타구니 피부를 찢어 대량의 출혈이 발생한다.
살려줘! 살려줘!
많이 아픈가? 다리를 잘 오므려라. 사타구니 뼈 부러지기 싫으면, 더욱이 체중이 실려 엉덩이 뼈가 부러지면 고통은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끔찍한 고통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안 그래도 지옥 같은 스페인 당나귀 고문에 박차를 가하고자 무릎을 박살내어 더는 버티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제 죽음으로 향하는 카운트다운이 시작된다. 아, 잊을 뻔했군. 보내기 전에 장난 좀 쳐볼까. 네가 죽인 그 소년, 야마시타 신지의 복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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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가 누군데?
응? 야마시타라는 여덟 살 소년을 차로 치어 죽이고 대타를 세운 노다란 남자가 너 아닌가?
아니야!
내가 대단히 세운 건 살인사건이었다고!
허접한 장난이라도 죽음을 목전에 두면 믿고 싶어지는 법이다. 이어서 루카오도 장난에 동참했다.
선생님! 자료 사진이랑 생긴 게 딴판입니다! 나 아니라니까! 풀어줘, 얼른!
뭐라고? 진짜 다른 사람이었어? 음, 아무렴 어때? 착각한 건 착각한 거고 넌 그냥 죽어라.
왜?
너도 사람을 착각해서 잘못 죽였잖아. 안 그래? 그냥 사고야, 사고. 참 재수도 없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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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짜 나 아니라니까!
놈은 진실을 모른 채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그리고 몇 시간 후 놈은 허리 반절까지 목마에 찍힌 채 사망했다.
몸까지 찢기는군요. 향후 참고가 되겠어요.
그러게나 말이야. 그나저나 참 잘도 찢기는군. 체중과 추의 무게 때문에 골반이 부서져서 깊숙이 들어간 모양이었다. 그 후 의뢰인에게 보고를 마쳤다. 그러고 보니 내일이 그 소년의 기일이로군. 비록 정정당당한 방법은 아니지만 이를 통해 피해자가 조금이나마 편히 잠들길 바란다.